자, 일단 크게 덩어리는 지금 여기 한 덩어리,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이 안 보이는데 여기 밑에 부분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한 개, 이렇게 해서 크게는 세 덩어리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제일 먼저 작업해야 될 게, 여기가 원점이 돼요. 원점. 여기가 원점. 그래서 이쪽으로 봤을 때는 요 패턴은 지금 원형 패턴이니까 원 명령어로 해서 여기를 작성을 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패턴, 여기도 지금 원형 패턴이니까 원 명령어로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. 기본적인 패턴은 원형 패턴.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를 잡을 건데, 선을 그어서 잡지 않고 이번에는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, 우리가 모델링이 복잡해지면은 포인트를 이용해서 좀 잡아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선을 긋는 것보다도. 그래서 요거는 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잡아서 완료하는 걸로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연결되는 거는 나머지 부분들, 이쪽 연결하고 이쪽 연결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연결해서 완료하는 걸로. 그래서 전체적인 패턴은 얘는 각형이에요. 각형. 각형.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 테니까. 그림은 참고로 보시고 좀 크게 작업을 할 테니까. 자, 새 문서 여셔가지고, 새 문서 열어서 단위는 MMGS, 그 다음에 규격은 ISO, 그 다음에 확인. 홍지씨 solid 띄웠어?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미리 좀 띄워놔야 돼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파트 선택 확인.
그 다음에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. 얘는 페이지 20, 그래서 P20 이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. P20, P20 저장. 그 다음에 얘는 기본 그 도면이 그 하나 그려져 있는 건 기본 무조건 정면도라 그랬죠. 정면도. 그래서 얘는 정면도에서 시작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정면 선택, 그 다음에 스케치, 스케치. 그 하시다가 타이밍 놓치겠다든가 약간 그 놓친 포인트가 있으면 얘기를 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첫 번째 얘가 원형 패턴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라인 명령어 옆에 보면은 그 원 명령어가 있어요. 이게 원 명령어, 얘 선택, 얘 선택. 그 다음에 원점, 0점. 여기 지금 빨간 거 포인트에서 진하게 보일 때 이 원점에서 클릭. 자, 그 다음에 얘가 R20이에요. R20. R20. 그래서 R 20 정도 되는 데에서 선택. 그 다음에 지능형 치수, 지능형 치수 얘 선택. 그 다음에 얘 선택해서 얘가 지금 그 R20이니까 40을 입력을 해도 되고 20 곱하기 2 이렇게 입력하셔도 돼요. 그러면 40 이렇게 바뀌니까 그 다음에 확인. 확인. 그 다음에 그 안쪽에 원이 하나 있으니까 원 명령어 원점에서 원 그린 상태에서 지능형 치수로 가서 얘가 파이가 20, 파이가 20으로 입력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확인. 자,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, 이쪽 첫 번째 완료가 됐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작업을 할 거예요.
그 작업을 할 때 그 줌으로 해서 이걸 좀 작게 만들라 그랬죠. 작게. 작게 만든 상태에서 원 명령어 선택을 해서 이쪽에 구석이 걸리지 않게 안쪽으로 하지 말고 완전히 벗어나서 구석이 안 걸리는 쪽으로 가서 그냥 그 치수는 관련 없이 그냥 원 형태만 그냥 잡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길이 치수가 25, 길이 치수가 25, 그 다음에 높이 치수가 140이니까 요 치수를 잡을 거예요. 그래서 지능형 치수 눌러서 여기 중심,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 원의 중심, 갖다 댔을 때 그 원 중심 표시가 나오면은 찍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치수 뽑는 거는 이렇게 뽑든 이렇게 뽑든 이렇게 뽑든 내가 원하는 대로 치수는 다 뽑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여기가 25니까 방향이 이쪽으로 뽑아야 되겠죠. 여기 치수가 25, 25. 그 다음에 여기가 140. 그러면은 여기 이거 포인트 잘 안 찍히면 줌 하시면 돼요. 줌 해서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. 이것도 뽑는 대로 치수를 넣을 수가 있어요. 이쪽 치수로 넣어야 되니까 여기가 140. 그러면은 이쪽에 25, 140 이렇게 치수 넣었으니까 이제 얘 치수 잡아주면은 돼요. 얘. 그래서 얘가 얼마냐면 얘가 R11이니까 11 곱하기 2 아니면 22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. 그 다음에 원 명령어로 여기 중심에서 원이 하나 더 있어요. 얘는 R11 아니 파이 11로 넣을 거예요. 파이 11. 자, 이렇게.
이거 뭐 하다가 줌 하기가 좀 어려우면은 여기 단면도 옆에 그 화살표 눌러서 위쪽으로 가는 화살표, 이게 면의 수직으로 보기예요. 면의 수직으로 보기. 그래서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쪽, 여기를 잡을 거니까, 여기는 그 X, 여기가 X0이면 여기도 X0이겠죠, 그죠? 그리고 여기 그 높이값은 60 이렇게 돼 있으니까, 그러면은 걔 작업을 할 거니까 <clears throat> 얘도 그 패턴은 원형 패턴이니까 원형 선택해서 얘도 뭐 이쪽으로 그리지 말고 그냥 밖으로 그냥 빼버리세요. 구석이 안 걸리는 대로. 그냥 여기도 패턴, 그냥 원형 패턴만 잡고 치수는 잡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중심, 여기 원의 중심에서 여기 원의 중심, 여기도 치수는 뽑는 대로 나와요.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가 좌표가 x가 0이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0, 0 입력하고 엔터. 그러면은 이 좌표나 이 좌표나 x 좌표는 같아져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60이죠. 60. 그러면은 여기 중심, 그 다음에 여기 중심 선택. 여기가 치수가 60이죠. 60. 60. 그 다음에 이 원, 이 원의 치수가 I 12가 되죠. 그러면 12 곱하기 2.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까지 다 잡았고, 그 다음에 이제는 그 포인트를 잡을 건데, 우리가 잡아야 되는 포인트는 이쪽, 여기는 45, 45. 그 다음에 이쪽도 잡아야 돼요. 이쪽도. 여기는 10, 그 다음에 48, 이렇게.
그러면은 여기 요소 잘라내기 옆에 보면은 요 점 포인트라는 게 있는데 얘를 찍으세요. 얘를 찍어서 얘도 마찬가지. 포인트 걸리지 않는 쪽으로 그냥 바깥쪽으로 찍어버리세요. 그 다음에 확인. 그 다음에 지능형 치수. 지능형 치수해서 얘 선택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중심이겠죠. 중심. 중심을 바로 선택을 한번 해보자고요. 중심을 선택하면 여기도 치수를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가 45예요. 45. 45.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에서 여기 중심까지. 잘못하면은 안 잡힐 수도 있어서 그냥 편하게 갑시다. 지난번에 이거 중심 보조선을 걷죠, 그죠? 자, 여기 보조선으로 이제 갔다가 되면 잘 잡히는데 안 잡히는 경우가 생겨요. 그래서 보조선으로 그냥 해볼게요. 자, 보조선으로 그냥 여기도 중심에서 하나 그고, 여기 밑에 보조선, 그 다음에 중심에서 보조선을 하나 걸어 놓을게요. 그 상태에서 지금 요 45는 맞춰 놨으니까 이 포인트 선택하고 지금 같이 너무 이거 먼저 해서, 자, 그 다음에 여기 선, 보조선을 선택을 해보세요. 보조선. 여기가 얼마냐면 45가 되겠죠. 45. 45. 자, 그러면 여기 포인트 완료했고, 그 다음에 또 포인트 하나 잡을 거니까 이 포인트 선택해서 얘도 그냥 바깥쪽으로 그냥 찍으세요. 그 다음에 지능형 치수에서 얘 선택하고 여기 보조선, 여기 보조선, 얘 선택한 다음에 얘가 얼마냐 하면 10이에요. 10. 10. 10. 그리고 얘하고 여기 보조선 선택해서 여기 높이가 얼마냐 하면 얘가 48이에요. 48. 48. 이렇게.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갖고자 하는 포인트는 지금 다 잡아놨는데, 이제 이 상태에서 연결만 하면은 돼요.
선생님, 그 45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45. 지금 얘하고 얘가 10. 그 다음에 이 포인트하고 여기 보조선, 여기가 48. 이렇게. 지금 이거는 다 한 거지.
네.
지금 요거 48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캐드에서 이 가이드 선에 해당이 되는 거는 그 라인 명령어, 탄젠트, 라인 명령어 탄젠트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. 요 선들은 다 탄젠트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. 다 탄젠트에 관한 거니까. 자, 그러면은 라인 명령어 선택해서 여기 우리 포인트 45, 45 잡은 거, 얘 포인트를 선택을 하세요. 포인트를. 포인트. 그러면은 걔를 선택을 하면 여기 빠른 스냅이라는 게 하나가 보일 거예요. 빠른 스냅. 여기 보이나요? 빠른 스냅. 자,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빠른 스냅을 선택을 하세요. 화살표를. 빠른 스냅의 화살표.
화살표를 선택을 하면 여기서 그 탄젠트 스냅이라는 게 보일 거야. 탄젠트 스냅. 이게 보이죠? 탄젠트 스냅. 얘 탄젠트 스냅을 선택. 그러면은 탄젠트 스냅이 현재 설정이 된 거야. 자, 보시면 캐드에서도 요 탄젠트 표시 뭔지 알지, 그지? 지금 또 탄젠트하고 똑같은 표시가 보일 거야. 이 표시가 나타났으면 지금 탄젠트 옵션이 먹은 거야. 그때 선택을 해주면 돼. 원 색이 변할 때 얘 선택. 그러면은 얘가 지금 탄젠트가 먹은 거예요. 그리고서 확인해 보면 여기 아이콘이 탄젠트 아이콘이 떠주죠, 그죠? 탄젠트 아이콘이 떠주면 정확히 탄젠트 포인트에 얘가 그 작업이 끝난 거야. 그러니까 요거 자기가 탄젠트 작업을 했으면 요 아이콘이 정확히 떴는지 확인을 해줘야 돼. 이게 먹은 거니까. 자, 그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. 라인 명령어. 그 다음에 여기 엔드. 그 다음에 여기 빠른 스냅. 빠른 스냅으로 가서 여기서 탄젠트 스냅. 자, 그러면 그 탄젠트 아이콘이 지금 따라올 건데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 이 원의 포인트 캐드 할 때 그 각도 찍는 포인트 연습은 많이 했죠, 그죠? 여기 어느 정도 근처에 갖다 대면 색이 변할 때 그냥 찍어주면 돼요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탄젠트 표시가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라인 명령어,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 포인트 잡은 데에서 탄젠트, 빠른 스냅에서 탄젠트 선택. 그 다음에 여기도 탄젠트 색이 변할 때 선택. 그 다음에 이렇게 탄젠트 아이콘 뜨면 정확하게 선택이 완료가 된 거. 그 다음에 여기 라인 명령어, 여기 끝 포인트, 엔드 포인트에서 여기도 마찬가지 탄젠트 스냅 얘 선택해서 찍어주고, 그 다음에 탄젠트 확인.
그러면은 그 선들은 다 완료가 됐고, 이제 그 요소 잘라내기로 그 정리 작업만 해주면 돼요. 우리 캐드한 것처럼 나머지 그 트림으로 잘라내듯이 그 요소 잘라내기 선택해서 그 옵션은 근접 잘라내기, 근접 잘라내기 선택하고 얘 잘라주면 되죠. 그 대신에 얘는 그 줌을 해서 정확하게 자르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이 탄젠트 부분이 정확히 잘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. 그래서 얘 처음에는 줌을 해서 이 탄젠트하고 이 원하고 정확히 잘렸는지 확인을 꼭 해줘야 돼요. 이 부분에서 거의 그 에러가 나면 100% 여기서 다 에러가 나요. 그러니까 이 선이 좀 뭐 빠지든지 정확하게 안 잘리든지 그래서 에러가 나니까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트림으로 잘라주면 되고, 여기도 그 확인 작업을 한동안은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이게 익숙하기 전까지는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트림으로 잘라주면 되고, 그래서 여기도 정확히 잘랐는지 확인 작업을 꼭 해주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이제 많이 해보면은 멀리서도 보이는데 처음에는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줌해서 확인 작업을 꼭. 그 다음에 이쪽도 트림으로 여기 잘리고, 여기 잘리고, 여기 잘리고, 여기 잘리죠. 자, 이렇게. 얘 원하고 라인은 갖다 대는 대로 딱딱 잘리니까 문제는 없는데 탄젠트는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탄젠트는 꼭 확인을 해줘야 돼. 자, 좀, 자, 요 상태에서 지금 폐곡선, 이제 폐곡선만 확인을 해보면 되는데, 자, 지금 여기 이 탄젠트에서부터 얘가 지금 요게 지금 하나의 폐곡선인데, 지금 여기 하나의 폐곡선으로 작업이 됐는지, 캐드는 뭐 이렇게 점 같은 거 찍어 있어도 되고 선이 뭐 옆에 하나 있어도 되지만 solid에서는 이 점이나 선이 뭐 조금이라도 지금 이 탄젠트에서 조금이라도 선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삐져나오면 얘 solid가 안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해줘야 돼요. 자, 그렇게 확인이 된 상태에서 스케치 종료, 스케치 종료 누르면 완전히 스케치 빠져나오니까 그 상태에서도 확인은 가능해요. solid 하기 전 상태에서도 지금 보면 뭐 그 점이라든가 뭐 삐져나온 거 이런 것들도 육안으로 어느 정도는 그 확인이 가능하니까 확인 작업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다음 단계는 그 solid 돌출 베이스 얘 눌러주면 된다 그랬죠. 얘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떠주죠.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가면 바로 떠줄 거고, 좀 문제가 있으면 그때 얘기했지만 스케치 선을 하나 선택해주면 돼요. 스케치 선 하나 선택해주면 바로 이렇게 뜰 거야. 근데 그래도 안 뜬다 그러면은 그 스케치 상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점이나 그 어딘가 라인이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solid 형성을 하고, 마지막 작업은 여기 등각보기 눌러서 저장. 그러면은 P20에 대한 solid가 완성이 되죠. 지금 그 정면도에서 이게 지금 정면도, 그죠? 이게 정면도. 그러면은 등각보기에서 여기가 정면도가 되겠죠. 여기가 정면도.